꾹꾹 꾹꾹 아주 꾹꾹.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BRO 조브로입니다. 이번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은 이렇게 벽에 액자나 뭔가 디자인거리를 걸어두고 싶지만 집주인께서 못질을 허하지 않았거나 또는 본인이 집주인이지만 벽지에 손상을 가하지 않고자 하시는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번 영상에서는 벽에 못질하지 않고 벽지에 손상을 주지 않으면서 이렇게 액자나 디자인거리들을 걸어 놓을 수 있는 방법 두 가지, 핫한 방법 두 가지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뷰BRO.
첫 번째 제품은 바로 이 꼬꼬핀이에요. 꼬꼬핀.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첫 번째, 저렴하다. 두 번째, 다이소에서 쉽게 구할 수 있다. 세 번째, 벽면에 손상을 거의 남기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처럼 그냥 벽면에 꽂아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꽂아서 사용을 하다가 제거를 했을 때 자국이 거의 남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의 단점은 이 꼬꼬핀의 핀이 벽면과 이 벽지 사이의 틈새를 파고들어서 이렇게 고정을 하고 있는 형태인데, 간혹 벽지와 벽이 완전 딱 붙어있는 그런 집들, 그런 구간의 벽에는 설치가 불가능하다는 점이 가장 큰 단점이에요. 뿐만 아니라 영상에서는 굉장히 쉽게 설치를 했지만 숙련된 조교의 시범이기 때문에 쉬워 보이지 막상 이렇게 꽂으려 그러면 생각보다 잘 안 들어갑니다. 몇 번 실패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다소 난이도가 있다는 점이 단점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중량의 액자는 걸기가 어렵습니다. 아까 설명드린 대로 벽지와 벽의 틈새에 이 핀을 꽂혀서 이렇게 지탱을 하다 보니까 고중량의 액자를 걸어놓게 되면 그 벽지가 그대로 찢어져 버리는 그런 대참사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단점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구매하기 쉽고 저렴하고 벽지에 손상이 거의 남지 않는다는 점을 미뤄봐서 굉장히 훌륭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꼬꼬핀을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U자형으로 되어 있는 꼬꼬핀도 있고 이렇게 일자형, U자형, 일자형 이렇게 나눠져 있으니까 본인 상황에 맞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은 3M 찍찍이 테이프예요.
저는 이 혼합형을 구입을 하게 됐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배송비 포함해서 10,000원에 구입을 했고 중형과 소형이 있는데 그게 나눠진 제품들은 5,000원대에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구매를 할 수 있어요. 이 3M 찍찍이 테이프 같은 경우에는 액자에 붙이는 그 찍찍이 테이프의 개수에 따라서 지탱할 수 있는 중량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꼬꼬핀보다 다소 높은 중량의 액자까지 커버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었어요. 뿐만 아니라 설치하기도 꼬꼬핀보다 더 쉽고 제거했을 때 액자에 남는 데미지가 꼬꼬핀보다 덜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면에서 꼬꼬핀보다 더 뛰어나요. 아니 그럼 꼬꼬핀은 왜 설명한 거야? 라고 반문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 제품의 가장 큰 단점은 이렇게 천으로 된 제품에는 부착이 안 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천으로 된 제품은 꼬꼬핀으로 딱 걸어놓는 형식으로 사용을 하고 약간 좀 무게가 있는 액자의 경우에는 3M 찍찍이 테이프를 사용해서 걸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사용법을 알려드릴 텐데 사용법이 굉장히 편합니다. 이렇게 뒷면에는 이렇게 제거할 수 있는 스티커가 붙어 있어요. 이렇게 스티커를 제거하면은 여기가 살짝 끈적끈적 거리는 접착부가 나오고 이 앞면은 찍찍이 부분이 나와요. 이 접착 부분을 벽에다가 이렇게 찢어서 벽에다가 꾹꾹 꾹꾹 아주 꾹꾹 꾹꾹 눌러줍니다. 그리고 하나 더 뜯어서 이거를 이렇게 벗긴 다음에 뜯어서 이렇게 벗긴 다음에 내가 부착하고자 하는 액자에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마찬가지로 굉장히 꾹꾹 눌러서 부착을 하면 됩니다. 저는 이 액자를 지금 찍찍이 테이프로 붙이고 있는데 이렇게 떼서 한 이 정도? 이렇게 두 군데를 붙여놨습니다. 붙여놓고 이 액자에도 뒷면에 이렇게 두 군데를 붙여놨어요. 그럼 이 찍찍이 부분과 저 찍찍이 부분을 맞춰서 이 소리를 잘 들으세요. 소리를 이렇게 찌직 하는 소리가 날 때까지 붙여주면 됩니다. 이 면과 이 면이 그냥 이렇게 닿아 있을 때는 이렇게 그냥 닿아 있을 때는 접착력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접착력이 없지만 얘가 이렇게 이렇게 찍찍찍찍 하면서 붙은 상태에서는 서로 이렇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떨어지지 않고, 그리고 옆쪽 면은 벽면, 그리고 이쪽 면은 액자, 이렇게 해가지고 딱 사이에 접착제 역할을 하는 제품이에요. 그럼 접착제가 붙어 있으니까 벽면에 손상이 남지 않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아랫부분부터 이렇게 쭉 잡아 당기면 점점 점점 그 접착제가 뜯어지면서 아주 깔끔하게 제거가 됩니다. 오케이. 자, 오늘은 벽면에 못질하지 않고 이런 액자를 부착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 그러니까 꼬꼬핀과 3M 찍찍이 테이프를 살펴봤었는데요. 두 제품 모두 너무 좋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이거 엄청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간에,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